네, 안녕하십니까. 푸른잎사귀 티비 배세진입니다. 어, 며칠째 예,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어, 마음도 차분해지고 그 다음에 공기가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밖에 창밖을 보니까 아주 그냥 나무들이 너무 잘 보이고 있어요. 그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음, 이 교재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음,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홍보는 지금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제 학원을 하면서 제가 이제, 어, 교재를 만들었는데, 음, 다른 교재와 차별화되어 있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교재로 제가 이제 강의를 계속 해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교재로, 어, 많은 사람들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필기. 이 시중에 이제, 음, 다른 출판사를 좀 거론한 것이긴 한데, 어, 모 출판사는 너무나 책이 두꺼워요. 두 권이나 돼요. 또 모 출판사는 너무 얇아요. 그래서, 어, 제가 교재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교재 집필을 했었죠. 어, 제가 초점을 맞췄던 것은 뭐냐면, 음, 그림을 많이 넣자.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음, 제가 썼던 교재예요. 네. 다 그림이 들어갔어요. 그림. 그리고 직접 제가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을 다 이렇게 넣고 교재로. 네. 그림을 많이 넣었다. 그리고, 음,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책이. 왜? 그림이 많기 때문에. 그림을 최대한 많이 넣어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굉장히 많이 넣습니다. 어, 전부 다 제가 다 이제 현장에서 했던 사진들을 많이 찍었어요. 음, 사방공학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굉장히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공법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 공법도 전부 다 사진을 많이 넣었어요. 보신 바와 같이 사진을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네. 사진을 많이 다 넣었죠. 교재 구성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어, 자, 조림학, 산림보호학, 뭐 경영학, 임도 사방공학, 이 임업기계를 따로 좀 뺐는데 이것은 사실은 임도공학에 포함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총 뭐 여섯 과목이 아니라 다섯 과목인데 임업기계가 임도공학에 포함이 된 내용이다. 이렇게 뺀 이유는 사실 이 산림기능사에 임업기계가 따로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요것만 다시 뺐고요. 그리고 이 교재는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긴 내용이 아니지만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다 제가 수록을 해놨습니다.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기술사 공부를 하면서 사실 이 책을 썼는데 너무 기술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너무 이렇게 단편적인 지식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 깊이 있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교재는 음, 전공책, 그 다음에 산림청에 관련된 어, 뭐 사방공학, 임도공학, 산림청에 나와 있는 책들, 그 다음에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을 집대성해서 사실은 만든 책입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것은 뭐냐면요. 어, 여러분들 이 책을 구입하시면 어, 무료로 볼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다가 푸른 잎사귀 티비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제 채널에 나오죠. 여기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해주시고 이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다 보세요, 여러분들. 쭉 넘겨보시면 산림기사 필기 해설이 있죠. 예. 요거를 클릭하면 이 산림기사 필기 해설 부분만 이렇게 쭉 모아놨어요. 이렇게 쭉. 예. 중간에 조림학에서 좀 빠진 내용이 좀 있는데 그거는 좀 여러분들 제일 뒤쪽에 좀 넣어놨어요. 조림학. 예. 그래서 어때요? 요 모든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가 있다. 예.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어, 교재 가격은 삼만 이천오백 원. 동영상까지 무료로 보는데 삼만 이천오백 원은 굉장히 싸죠. 그리고, 어, 기출문제는 또 따로 있습니다. 기출문제. 기출문제는 여러분들 제가 따로 해설까지 해놨는데, 기출문제 자체 기출에서, 예, 기출문제는 다른 책들과 틀리게 보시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왜 없냐면 이천이십이 년 삼 회부터 모든 문제가 이제 컴퓨터로, 어, 씨비티인가? 컴퓨터로 보기 때문에 문제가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년 동안의 모든 기출문제가, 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페이지가 거의 한 칠백육십오 페이지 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제가 얼마를 받고 있냐면 얼마 받고 있더라? 여기서 좀 보면 되겠다. 여기에 보시면 스토어가 있어요. 강의 스토어 누르시면 바로 이동이 되는데, 자, 이게 항상, 예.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페이지가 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 책은 그 여러분들, 어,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썼습니다. 사실 마케팅이 전혀 안 됐지만 서서히 어떻게 보면 동영상이, 어, 홍보가 되면서 책이 조금씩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 이 책을 통해서 꼭 산림기사를, 음, 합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